축구가 국민의 사랑을 많이, 사랑과 성원을 많이 받았는데
천구백육십 공부할 수 있는 하고 있습니다. 열려 있습니다.
이렇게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의 이 인연이 음, 꿋꿋이 잘 이어가는 그런 멋, 멋진 그런 인연이 될 것 같아서 지금 마음이 굉장히 든든합니다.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그 축구협회 첫 공식 행사로 이렇게 사랑 나누, 축구 사랑 나누기 행사를 이제 시작했는데 앞으로는 이런 행사를 자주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축구 사랑 나누기 행사를 대한축구협회 차원에서만뿐만이 아니라 K리그 아니면 또 한국 축구로부터 성공한 대표팀 감독, 선수들 그리고 K리그 선수들이 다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그 축구와 국민들이 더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행사를 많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꿈나무 마을의 알로이스 초등학교에게 네, 사랑하는
아, 예, 반갑습니다. 예. 저희가 이제 바닥을 한 구백 회 정도 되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칠할 거예요. 칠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치면서 옷에 다 묻어버려요. 예, 천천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.
또 축구가 국민의 사랑을 많이, 사랑과 성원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점점 점점 그 축구가 국민 곁으로 가-, 다가가서 또 좀 봉사를 하면서 국민과 좀 더 가까워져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오늘 사랑의 봉사 활동을 하기 시작했어요.
이거는 조금 기술이 좀 요하는 것 같아. 안 튀게 하라고 그랬는데 이거 막 빨리 하려고 그러니까 튀는데. 뭐 저희는 뭐 이 승부의 세계에서 항상 살다가 이렇게 또 뭐 이 봉사활동 같은 거를 하게 되면 축구를 잊고선 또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항상 뭐 감사하게 생각을 가, 가질 수 있다는 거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야, 여럿이 하니까 금세
처음 해보시는 거죠?
처음 해볼 것 같지요?
아, 해보셨어요?
그래서 페인트 칠 잘합니다. 오늘 페인트 칠 하는 줄 알았더니 이건 페인트가 아닌데.
아, 예. 평상시 좀 자주 해야 되는데. 그러니까 집에서 맨날 집사람한테 혼나죠. <laughs>
아, 음지에서 손이 안 닿는 데까지, 안 닿는 데까지 축구를 가르쳐 주는 거 뭐 못지않게 되게 뿌듯함이 느끼고, 그리고 또, 어, 형으로서 또, 또 제가 또 뭔가 정화되는 느낌? 그런 느낌. 제가 원래 청소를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한번 청소하면은 이제 아주 한 시간 정도? 뭐 집에서도 뭐 청소를 뭐 한 일 년에 한 번, 두 번? 하면은 뭐 한 진짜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.
국가대표 골키퍼가 누군지 알아?
몰라요?
몰라?
축구 안 좋아하는구나.
아니요, 저 좋아해요.
좋아해?
근데 국가대표 골키퍼도 몰라?
어, 어. 누구 좋아해?
냄새 고약해.
응?
<laughs>
축구 선수 누구 좋아해?
어, 저요? 구자철 선수요. 구자철 선수요.
지금 이 선수 누군지 몰라, 진짜?
아.
팬으로
문제가 많은데, 이 좋은 선수들이 많은데 왜 이렇게 선발했냐.
하나 좀 확실하게 준비해갖고 왔는데.
아, 요쪽하고 같이. 예.
네, 박병 감독님. 어, 그 감독님, 어, 어, 회장님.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사랑하는 꿈나무들에게 이러시면 안 됩니다. 골! 어, 첫 원정. 네, 이번에는 또 슛! 슛! 아, 역시 공격을 치고 수비는 정성용. 슛! 골! 다시 한번 골이네요. 또 골입니다. 골!
슛! 골! 연예인의 환상적인 콤비 플레이. 오, 조심해. 아우, 역시. 아, 몸을 타지 않는.
하프라인을 못 넘어와. 그린.
네, 오늘 뜻깊은 날입니다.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